안녕하세요. 한국에너지정보문화재단과 함께하는 에너지지식탐구, 탄소중립의 첫 번째 영역, 건축, MC 손민아입니다. 보통 사람이 사는데 필요한 세 가지로 의식주를 꼽죠. 말 그대로 입고 먹고 거주하는 것이야말로 생활을 영위하는 필수 조건이라는 뜻인데요. 이 중에서도 주, 즉 사는 곳은 가장 구하기 까다롭습니다. 옷이나 식량에 비해서 덩치도 클 뿐 아니라 만드는 데 시간과 노력도 많이 들고요. 건설한 다음에 유지하는 데도 많은 에너지가 필요하니까요. 많은 에너지가 필요한 건축 분야에서 탄소 중립이란 어떤 의미일까요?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건축과 에너지.
대부분의 선진국이 있는 중위도 이상에 위치한 곳들은 추운 겨울을 지내기 위한 난방 대책이 필요합니다. 과거에는 겨울을 나기 위해 나무를 태워서 난방을 했는데요. 인구가 늘어나면서 나무만으로는 더 이상 감당할 수 없는 상황이 닥쳤습니다. 화석연료를 사용하기 시작하면서 저렴하게 많은 사람들이 따뜻한 겨울을 날 수 있게 됐지만 집을 따뜻하게 하는 데는 많은 에너지가 사용됩니다. 자연히 탄소 배출량도 많겠죠. 그렇다고 집을 짓지 않고 살 수도 없는 일이고요.
건축 및 건물 분야는 전통적으로 에너지를 가장 많이 사용하고 이산화탄소를 많이 배출해온 분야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추세는 꾸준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국제에너지기구 자료에 따르면 2019년 기준 해당 분야에서 배출되는 이산화탄소는 10기가 이산화탄소톤에 이릅니다. 이는 에너지 관련 이산화탄소 배출량의 38%를 차지합니다. 겨울철 난방비 부담을 생각해보면 당연한 일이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많은 국가들에서는 탄소 중립을 실현하기 위해 건축 분야에서 탄소 배출량을 줄이는 정책을 실행하고 있습니다. 에너지를 덜 쓰고 탄소를 덜 내보내는 건축이야말로 기후위기에 대응하는 데 가장 중요한 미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행히도 건축은 에너지 효율 개선의 성과가 가장 크게 나타나는 분야이기도 합니다. 냉난방 등에 많은 에너지를 소모하지만 설계와 자재를 적절히 변경함으로써 그 효율을 크게 높일 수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우리는 이미 건축의 에너지 효율을 높이는 기술을 잘 알고 있습니다. 인류는 전기와 화석연료 없이도 수천 년 동안 지혜를 짜내 겨울을 무사히 이겨왔으니까요. 산업혁명 이전의 건축물을 살펴보면 지금 우리가 건축에 적용해야 할 친환경 아이디어를 많이 얻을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그리스, 로마 등 지중해 도시에서 유행한 중앙정원 활용입니다. 건물 한가운데에 연못 정원을 두고 여기에서 낸 수로가 건물 곳곳을 지나가게 해 효과적인 냉각장치 역할을 했는데요. 이런 지중해식 중정의 한여름 온도는 길거리보다 무려 9도나 낮다고 합니다. 우리의 전통 가옥인 한옥에도 적은 에너지로 온도를 조절할 수 있는 지혜가 풍부하게 담겨 있습니다. 한반도는 연교차가 커서 덥고 습한 여름, 건조하고 추운 겨울을 나야 했기에 특별히 많은 지혜를 짜내야 했죠. 한옥의 특징은 대청마루를 중심으로 앞뒤가 뻥 뚫려 있고 문을 완전히 들어올릴 수 있어서 방에 바람이 무척 잘 통합니다. 특히 집을 지을 때는 언덕을 등지게 지어서 시원한 언덕 그늘로부터 낮 동안 뜨거워진 마당으로 끊임없이 바람이 불어왔습니다. 마룻바닥 아래에 빈 공간을 두어서 땅바닥에 뜨거운 열기가 직접 올라오지 않게 한 것도 기발한 아이디어였죠. 바닥과 떨어진 마룻바닥은 겨울철에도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겨울에는 땅바닥에 냉기가 올라오지 않게 하는 한편 방에 설치한 구들을 이용해 연료를 태운 열기를 효율적으로 난방에 사용했습니다. 전통 한옥이 요즘 사용하기에 편한 집은 아니고 유지관리도 어렵긴 합니다만 에너지를 최소한으로 사용하면서도 쾌적한 환경을 어떻게 만들 수 있는지 잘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지중해식 중정이나 한옥은 현대 최첨단 건물들이 간과하곤 하는 것들을 잘 보여줍니다. 한때 철골 구조 위에 유리로 벽을 만든 건축이 유행한 적이 있습니다. 지금도 첨단 느낌을 낼 때 종종 사용하는 방법이긴 한데요. 이러한 건축은 겨울철 난방에는 무척 유리하지만 여름철 냉방에는 지극히 취약합니다. 벽이 유리라 건물 안쪽에는 햇빛이 그대로 들어와서 뜨겁게 달궈지기 일쑤니까요. 억지로 공기를 순환시키는 공조장치 덕분에 사람이 지낼만하게는 만들 수 있습니다만 이렇게 하려면 많은 에너지를 들여야만 합니다. 실제로 국토부 조사에 따르면 건물의 난방에너지 사용량 2017년 평균값은 1985년에 비해 약 43% 줄어든 데 비해 냉방에너지 사용량은 10%가량 늘었다고 합니다. 유리 건물이 멋지기는 하지만 에너지 효율 면에서는 문제가 있었던 것입니다. 탄소 제로 건축을 위한 최신 기술들.
그렇다면 건물의 탄소 배출량은 어떻게 줄일 수 있을까요? 현대 건축에서 에너지 소모를 막고 이산화탄소 배출을 줄이는 방법은 바로 새어나가는 에너지를 잡는 것입니다.
건물은 사람에게 쾌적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밖이 더우면 안은 시원하게, 밖이 추우면 안은 따뜻하게 해주죠. 즉 외부 환경에 관계없이 일정한 온도와 습도를 제공해야 쾌적한 건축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실내 공기를 잘 유지하기만 해도 건물에 사용하는 에너지를 크게 줄일 수 있을 것입니다. 건물 안팎으로 이동하려는 열을 잘 잡아두는 것만으로 에너지 효율을 크게 높일 수 있다는 뜻이죠. 그래서 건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단열입니다. 환기 시스템, 벽, 창 등을 통해 빠져나가는 수많은 열을 잡아둘 수 있다면 적은 에너지로도 효율적인 냉난방을 할 수 있겠죠. 방법은 다양합니다. 내부와 외부 벽에 단열재를 보강하고 기밀 테이프로 열이 새는 곳을 꼼꼼하게 막는 것만으로도 큰 효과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특히 단열에서 중요한 것이 열 손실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는 창입니다. 그 크기나 방향 등을 면밀히 계산해 설치해야 하는데요. 요즘 창호는 새어나가는 열이 없도록 2중, 3중으로 단열에 각별히 신경을 써서 제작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계절별로 다른 태양 고도를 반영해 태양광을 적절히 흡수하거나 반사시키는 스마트 창호 기술이 인기라고 합니다. 단열재든 창호든 여러 겹으로 만들고 중간에 진공층을 두어서 열이 전달되지 않게 하죠. 보온병의 원리와 같습니다. 열을 꼼꼼하게 틀어막았으면 버려지는 열을 재활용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대표적인 것이 폐열 회수형 환기장치를 설치해 외부로 나가는 공기의 열을 회수하는 것입니다. 외부에서 들어오는 공기와 내부에서 나가는 공기가 서로 만나 열을 교환하게 해서 외부에서 유입되는 공기와 실내 온도 차이를 최대한 줄여줍니다. 실내로 유입되는 공기를 예열하는 셈입니다. 이를 통해 환기로 인해 빠져나가는 에너지를 최대한 보존해서 냉난방에 드는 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냉난방비를 걱정하지 않고 마음껏 환기할 수 있는 것이죠. 또한 폐열 회수형 환기장치에 필터를 사용하면 외부에서 유입되는 공기에 미세먼지도 걸러주니 실내 환경을 안전하게 유지하는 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에너지도 절약하고 공기도 정화하고 일석이조인 셈입니다. 자연에서 에너지를 얻는 것도 탄소제로 건축의 중요한 과제입니다. 대표적인 것이 지열을 활용하는 것인데요. 외부와 달리 땅속의 온도는 사계절 내내 거의 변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땅속에서는 깊이 5m 정도만 되어도 계절에 따른 온도의 차이가 별로 없다고 합니다. 따라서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따뜻하기 때문에 지열을 이용하면 저렴하게 냉난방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태양열을 이용한 보일러까지 장착하면 온수와 난방 모두 최소한의 에너지만 들여서 마음껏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열이나 태양열을 이용하는 것은 앞서 소개한 단열 방법과는 조금 다른데요. 단열은 열이 자연적으로 빠져나가려는 것을 막는 수동적 방법이라면 지열이나 태양열 활용은 자연의 에너지를 적극적으로 이용하는 능동적인 방법입니다. 그래서 단열에 신경 써서 열 손실을 줄인 친환경 건물을 패시브 건축, 자연의 에너지를 적극적으로 이용하는 건물을 액티브 건축이라고도 합니다. 이처럼 능동적, 수동적인 방법을 활용해서 건물이 사용하는 에너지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규모가 큰 건물에서는 에너지를 더 효율적으로 사용하기 위해 에너지 공급량과 외부 환경, 사용량을 종합적으로 분석해서 자동으로 최적의 상태를 만들어주는 건물 에너지 관리 시스템 BEMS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BEMS는 에너지를 공급하고 소비하는 다양한 장치들을 서로 연결하여 실시간으로 상태를 모니터링하고 이를 분석해서 자동으로 제어하는 시스템입니다. 인공지능과 네트워크, 센서 기술의 발전에 따라 BEMS는 점점 정교해지고 있으며 이에 따라 에너지 사용 효율도 크게 향상되고 있습니다. BEMS는 대규모 건물의 운영비를 대폭 줄여주기에 기업들도 적극적으로 도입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친환경 건축의 종류.
지금까지 살펴본 많은 기술들이 적용된 건축을 친환경 건축이라고 합니다. 이 중 열 손실을 최소화해서 에너지 사용을 줄이는 패시브 하우스는 친환경 주택의 가장 대표적인 사례로 거론됩니다. 별도의 에너지를 거의 사용하지 않고도 실내 환경을 쾌적하게 유지하는 패시브 하우스는 보통 연간 난방에 쓰이는 에너지가 1제곱미터당 15kW를 넘지 않는 경우를 가리키는데요. 이는 일반 주택의 10% 수준에 불과합니다.
국내에선 청주시 서원구에 위치한 가온누리 마을이 유명합니다. 태양광 패널, 열회수 환기장치, 열교차단재 등 다양한 기술을 통해 한국 패시브협회의 인증을 받았습니다. 유럽에는 아예 단지 전체가 패시브 하우스로 구성된 경우도 있습니다. 영국의 친환경 타운 베드제드가 대표적인데요. 런던 남쪽 서튼 자치구에 건설된 베드제드는 시공 단계에서부터 철저하게 탄소 에너지 배출을 줄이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이를 위해 30cm에 달하는 고품질 단열재를 사용하고 3중으로 된 창호를 도입하는 등 열 손실을 최소화하고 있습니다. 햇볕이 잘 드는 남향 건물을 주거용으로, 그렇지 않은 건물을 사무용으로 나누는 등 사용자의 동선과 시간에 따라 최적화된 배치도 눈에 띕니다.
최근에는 아예 외부에서 에너지를 공급받을 필요가 없는 제로 에너지 하우스도 각광받고 있습니다. 제로 에너지는 에너지 사용을 최소화하는 패시브 하우스에 더해 재생 에너지 등으로 에너지를 생산하면서 에너지 소모 자체를 제로로 만들어버린다는 뜻이죠. 이 중 소모하는 에너지보다 더 많은 에너지를 생산할 경우 패시브 하우스 플러스라는 표현으로 부르기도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태양광, 지열, 풍력 등 친환경 재생에너지만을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화석 연료와 같은 연료를 소모하지 않고 자연의 에너지만을 이용해서 필요한 에너지를 충당하는 것입니다. 그야말로 궁극적인 친환경 건축이라 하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현재 패시브 건축보다는 확장된 개념의 제로에너지 건축을 정책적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현재 제로에너지 건축물 인증제도가 운영되고 있으며 건물 에너지 소요량, 신재생 에너지 비율, 건물 에너지 관리 시스템 도입 여부 등에 따라 5단계의 인증을 시행하고 있죠. 모두 앞에서 나온 에너지 유출을 막는 단열과 자연의 에너지를 적극적으로 활용한 재생에너지, 이를 통합 관리하는 BEMS를 결합한 것입니다. 덕분에 2017년 10건에 불과했던 제로에너지 건축물 예비인증 건수가 2020년에는 494건으로 늘어나는 등 점차 확대되는 모습입니다. 정부에서는 취득세 최대 15% 감면, 주택도시기금 대출한도 상향 등 다양한 인센티브를 통해 이를 더욱 확산시킨다는 방침입니다.
현재 국내에서 가장 눈여겨볼 만한 제로에너지 건축물로는 충남 아산 중앙도서관이 꼽힙니다. 도서관 중 최초로 제로에너지 건축물 인증을 받은 이곳은 제로에너지 하우스를 이루는 요소들이 고르게 적용됐습니다.
외벽으로 빠져나가는 열을 막는 단열 시공, 유리창을 통한 열 손실을 막는 삼중 창호, 벽에 습기가 스며들어 열 손실이 발생하지 않도록 외벽 방수 처리, 내벽에 적용하는 열 차단제, 미세한 틈까지 막는 기밀 테이프 등 패시브 건축을 위한 기술이 적용됐습니다. 여기에 더해 태양광 패널, 지열 설비를 도입해 자연의 에너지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죠. 이렇게 구축된 시스템을 BEMS를 이용해 관리함으로써 제로 에너지에 다가서고 있습니다. 이에 힘입어 연간 1차 에너지 소요량 192kWh per 제곱미터, 이산화탄소 배출량 47kg per 제곱미터의 성능을 확보했습니다. 우리나라 4인 가구가 아파트에 살 때 전기만 연간 대략 4200kWh 이상 사용하니 공공시설물임을 고려하면 에너지를 적게 쓰는 셈입니다. 이에 따라 에너지 자립률 최고 27.8%를 달성하기도 했습니다. 친환경 건축이 바꾼 도시의 모습.
일조량이 많아 태양의 도시라고도 불리는 독일 프라이부르크는 태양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활용해 공공시설은 물론 일반 주택, 상점들까지 에너지 자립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특히 2018년 문을 연 신시청사 건물은 외벽 전체에 880개의 태양광 모듈을 달아 필요한 에너지를 자체 생산하며 도시의 랜드마크가 되었죠. 프라이부르크 대학교의 도서관 건물에도 옥상에 태양광 패널과 3중 태양광 조절창이 설치돼 에너지 비용을 절감하고 실내 온도도 효과적으로 유지하는 모습입니다. 프라이부르크 중심에서 트램을 타고 20분 정도 가면 보복마을에 도착합니다. 주민들이 주도해 조성된 생태마을인 이곳은 프라이부르크가 친환경 도시의 명성을 얻는데 크게 일조한 곳이기도 하죠. 특히 마을 전체가 에너지 플러스 하우스를 구축한 것으로 매우 유명합니다. 특히 보복마을에서 눈여겨볼 만한 것이 최첨단 에너지 절약형 주택 헬리오트롭입니다. 태양의 궤도를 따라 회전하며 태양광을 모으는 헬리오트롭은 자체 수요량의 5배나 되는 전기를 생산해 전력회사에 되팔고 있습니다. 이러한 건축물들을 통해 프라이부르크는 녹색 도시의 메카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캐나다 브리티시 컬럼비아주 밴쿠버 섬에서 추진된 독사이드 그린 프로젝트 역시 주목할 만합니다. 2004년 캐나다 신협 밴시티가 빅토리아 항에 약 1만 8천 평 정도의 옛 공업단지 부지를 구입해서 지속 가능한 공동체 공간을 구현하고자 했죠. 당연히 친환경 건축이 빠질 수 없었습니다.
단지 내 모든 건물은 고효율 단열재와 특수 유리를 사용한 에너지 절감형 건축물로 세계 3대 친환경 인증제도로 꼽히는 리드 인증제의 최고 등급인 플래티넘 등급 기준에 맞추어 세워졌습니다. 옥상에는 풍력 발전기를, 차양에는 태양광 발전기판을 부착했으며 각 가정에는 주민들이 전기와 생활용수 사용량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도록 스마트 미터가 설치돼 있어 친환경 도시로 손색없는 모습입니다.
낙후된 철도 부지에서 녹색 도시로 거듭난 프랑스 클리시바티뇰은 어떨까요?
파리와 북서부 외곽을 가르는 경계인 이곳은 파리 철도의 중심지로 명성을 떨쳤지만 철도 의존도가 낮아지면서 그 빛을 잃어갔습니다. 그러나 파리 도시재생 프로그램을 통해 클리시 바티뇰은 녹색 도시라는 정체성과 활기를 되찾을 수 있었습니다. 특히 도시 속 주택과 양로원, 종교시설 등을 친환경 인증자재로 건설하고 재생에너지를 사용하도록 설계했는데요. 이렇게 지어진 현대적이면서도 환경 친화적인 건축물들은 클리시 바티뇰의 랜드마크로 자리 잡았습니다.
3,500세대 규모의 저탄소 에너지 저감 시범단지도 조성돼 녹색 도시로서의 정체성을 공고히 했습니다. 여기엔 난방, 냉방, 온수를 관리하는 에너지 소비 시스템이 구축돼 효율적인 에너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또 사용되는 에너지의 85%는 재생에너지인 지열과 태양광을 통해 얻고 있기도 하죠. 그 절정은 새로 들어선 파리법원 통합청사입니다. 태양광 패널과 지붕숲이 어우러진 것으로 유명한 이 건물은 프랑스 친환경 건축물의 상징으로 자리 잡으며 도심 활성화의 계기를 마련해주고 있습니다. 그린 리모델링으로 거듭나는 건축.
그렇다면 우리나라에서는 어떨까요? 우리나라에는 아직 해외처럼 대규모로 제로에너지 건축을 구현한 사례가 없습니다. 대신 우리나라에서는 기존의 건축물을 친환경적인 방향으로 리모델링해서 신규 개발에 따른 부작용을 최소화하는 방안을 구상했는데요. 이 사업이 바로 그린 리모델링입니다.
그린 리모델링은 오래된 건축물을 친환경 고효율 자재로 개조, 보수하여 구조적으로 멀쩡한 건물을 최대한 활용하되 에너지 성능은 높이는 사업입니다. 2020년 기준 15년 이상 오래된 건축물이 74.5%나 되는 우리나라에 딱 맞는 사업이죠. 그린 리모델링은 이처럼 환경적 측면 외에도 건물 가치 상승, 관련 일자리 창출, 복지 등 많은 부분에서 장점이 많은데요. 정부는 취약계층 거주 건물, 노후 어린이집 및 의료기관 등을 중심으로 점차 이를 확대해 나간다는 방침입니다. 그린 리모델링은 일반 주택에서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린 리모델링에 참여한 부평의 한 단독주택은 건물을 크게 바꾸기보다 오래된 창호를 바꾸고 단열재를 보강하는 등 에너지가 금방금방 새어나가는 오래된 단독주택의 문제점을 해결하는 데 중점을 뒀습니다. 이렇게 단열 성능을 보강하고 고효율 보일러로 교체하자 에너지 효율이 크게 높아졌습니다. 무려 66%의 에너지 절감률을 기록한 것이죠. 부평주택의 사례는 오래된 집이 그린 리모델링으로 어떻게 재탄생할 수 있는지 보여줍니다. 여러 업체가 입주한 빌딩은 주택에 비해 리모델링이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 공간에서 많은 에너지를 사용하기에 리모델링의 효과가 더 크기도 하죠. 30년 넘은 한서빌딩은 창문이 오래돼 꽉 닫히지 않고 바람이 새고 구식 형광등으로 전력 소모가 많은 건물이었습니다. 낡은 공조시설과 단열재 역시 큰 문제점으로 작용했죠. 벽 단열재와 창호, 실내 조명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52.1%에 달하는 에너지 절감률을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한국외국어대학교 인문경상관의 낡은 강의실은 첨단 교육 공간으로 변신했습니다. 오래된 건물의 탁한 공기와 오르내리는 온도는 학생들의 공부를 불편하게 만든 요인이었죠. 역시 낡은 창호와 오래된 단열재, 구식 공조시설이 문제였습니다. 이에 더해 지저분한 화장실과 칙칙한 실내 인테리어 역시 교육 공간으로서 좋지 않은 모습이었습니다. 이에 창호, 공조시설, 단열재, 화장실은 물론 전반적인 실내 공간의 인테리어까지 싹 교체함으로써 에너지 효율은 물론 학생들의 공부 의욕까지 불러일으키는 완벽한 교육 공간으로 거듭날 수 있었습니다. 해외에는 친환경 도시 사례가 적지 않습니다. 독사이드 그린이나 클리시 바티뇰, 프라이부르크와 같은 도시들은 설계 당시부터 친환경적인 요소와 에너지 효율을 고려하며 건설했기 때문에 국내에서 추진되는 사례들에 비하면 규모도 크고 화려해 보이죠. 그러나 인구 밀도가 높고 빈 땅이 거의 없는 우리나라로서는 새로운 도시를 건설하기보다 기존 건축물과 도시를 친환경적으로 개선하는 편이 더 효과가 좋습니다. 물론 최근 건설되는 혁신 도시들은 계획 단계부터 에너지 효율을 높이는 기술을 대거 접목해서 건설하고 있습니다. 우리보다 건축 분야의 제로 에너지 전환을 먼저 시작한 독일의 경우 건축 분야의 탄소 배출량은 발전, 산업, 교통에 비해 빠르게 줄어들었죠. 아직 효과가 나오려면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하지만 그린 리모델링과 같은 실천을 통해 건축물에서 배출되는 이산화탄소 양은 크게 줄어들 것으로 기대됩니다.